성도를 하나님 앞에 세우는 사람, 성도로 하여금 그리스도 앞에 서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사람, 회개하지 않은 사람을 회개시키기 위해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의 인자와 은혜를 구하는 사람, 영혼을 자기 몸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목사는 이렇게 부름을 받았으므로 자기의 가정을 돌아볼 생각을 가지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의 아내는 남자를 만난 것이 아니라 결혼하지 않은 주님을 대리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마치 주님처럼 세상을 살고자 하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목회자의 아내는 자신을 다스릴 수 있고 자녀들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남편을 대신해서 가정을 이끌고 가야 하고 자녀들을 대신 책임져야 합니다. 그녀는 힘이 없는 손으로 무거운 빨래를 빨아야 합니다. 손에는 힘이 없고 온몸은 희생의 상처로 피투성이가 된 것 같은 희생하는 모습의 본이 됩니다. 목사는 희생하면 이름이라도 세상에 남겨두는데 아내는 결혼을 하는 그 순간 남편에게 다 넘겨진 자신의 존재가 이미 사라져버린 사람입니다. 일에 지쳐서 산들바람만 불어도 쓰러질 것 같은 연약한 몸으로 일어서 일을 하고 또 일을 하는 가냘프기 이를 데 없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사람이라도 그녀를 보면 불쌍하게 볼 수밖에 없는 정말 가련한 여인입니다. 스쳐가는 바람에 머리가 날리고 얼굴 여기저기에 거뭇거리는 연약한 흔적들이 보이면 그것을 감추려고 분을 바르고 물을 적시어 머리를 단정하게 정리하고 혹시라도 성도들이 볼까봐 자신의 옷 매무새를 훔치는 성도들의 눈을 두려워하는 연약하기 이를 데 없는 여인입니다. 아무도 자기에게 힘이 되어주지 않은 홀로 서 있는 외로운 인생을 살면서 외로움과 육체의 힘든 그 수고의 고통을 혼자 이겨내고 아픔을 참고 견디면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인생을 살아갑니다. 모든 사람은 눈물이 흐르면 손수건이나 화장지로 닦지만 이 여인은 눈물을 밖으로 흘리지 않으려고 가슴속에 눈물자루를 달고 있는 여인입니다. 그리고 그 눈물을 아침 기도 시간에 아무도 들리지 않게 하나님 앞에만 다 쏟아놓는 숨김이 있는 하나님과 비밀을 가진 여인입니다. 사람의 사랑을 잃어버린 여인, 이 세상에 육신을 가진 사람으로 태어나 따뜻하게 남편의 품에 안겨 사랑을 속삭여 보지 못한 세상의 사랑을 빼앗겨 버린 가련하기 이를 데 없는 여인, 그 많은 한을 가슴속에 묻고 주님을 남편보다 더 사랑하는 그 여인, 자기의 이름이 있는지조차 모르고 세상에서 지워져 버린 것 같은 보일 듯 말 듯한 여인이 목사의 부인입니다. 누가 이 여인을 이렇게 만들었습니까?